비행을 하고 기체도 점검하고 정리도 해놓았는데 배터리는 어떻게 관리하실 건가요? 여러분은 드론 조종사입니다. 드론 세계에 방문해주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년항공입니다. 여러분들은 비행을 하고 나서 배터리 관리를 어떻게 하시나요?
정지!
여러분, 핸드폰 배터리는 매일 관리하시면서 드론 배터리를 관리하지 않는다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지금부터 드론 배터리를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시동!
드론의 배터리는 대부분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리튬 폴리머 배터리는 폭발 위험성, 전해질의 누액 현상, 사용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방전되는 자연 방전, 완전 방전되지 않은 상태에서 충전을 반복하면 최대 충전 용량이 줄어드는 메모리 효과가 거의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이 배터리는 알씨 및 드론 사용자에게 널리 사용되고 있으며 평소 자주 보이는 리튬이온 전지에 비해 용량이 크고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드론 비행 시 배터리 전기량의 빠른 감소를 대비할 수 있고 무게와 두께가 감소하여 비행 효율이 좋아집니다.
이륙!
첫 번째, 상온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만약 온도가 높은 환경 또는 온도가 낮은 환경에서 보관을 하면 성능 저하는 물론 배터리에 큰 손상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습한 환경에서 보관하면 안 됩니다. 배터리는 전류를 담고 있는 기계의 종류이기 때문에 습한 환경에 노출된다면 고장나게 됩니다. 세 번째, 외관상 문제가 있는 제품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배터리가 찌그러져 있거나 부풀어 있는 경우 배터리의 출력 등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배터리를 사용하게 되면 기체 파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셀당 충전된 전압 차이가 심할 경우 사용하면 안 됩니다. 보통 산업용 드론에 많이 쓰이는 만 육천 밀리암페어 배터리는 육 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만약 이 중 다섯 개의 셀은 구십구 퍼센트로 완충이 되어 있는데 한 개의 셀이 오십 퍼센트만 충전이 되어 있다면 비행 도중 한 개의 셀의 저장 전지를 다 썼기 때문에 기체에는 전류가 더 이상 흘러들어가지 않아 추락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배터리를 오랫동안 사용하기 위해 장기 보관할 때는 배터리 용량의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만 충전 후 보관해 주세요. 여섯 번째, 배터리를 폐기시킬 때는 일 대일 비율의 소금물에 담가 놓고 환기가 잘 되고 사람 손이 닿지 않는 곳에 하루 정도 두어 완전 방전시킨 뒤 폐기해야 합니다. 여기서 일 대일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 헷갈리신다면 바닷물 같은 농도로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착륙!
여기까지 배터리를 관리할 때 지켜야 할 관리 방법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어떠셨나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기다리겠습니다.
비행 완료!